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구십일 회차 요미우리가 한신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스가노 토모유키 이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이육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일 일 야쿠르트와 홈경기에서 팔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가노는 이번 시즌 타선의 지원을 잘 받지 못하는 중입니다. 이십오 일 한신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에서 니시 준야 상대로 복수전에 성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히로시마의 투수진을 맹폭하면서 홈런 다섯 발 포함 무려 십삼 점을 득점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혼자서 삼 홈런 사 타점을 올린 오카모토 카즈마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문제는 한신 상대로 홈에서 경기당 평균 득점이 간신히 이 점을 넘어간다는 데 있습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여유 있을 땐 확실히 잘 던지는 것 같습니다. 한신은 니시 준야 사 승 이 패 삼 점 일구를 내세워 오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일 주니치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니시는 유월부터 완벽히 선발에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요미우리, 그것도 도쿄돔 원정에서 매우 강한 징크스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 최대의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시다 켄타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한신의 타선은 하마스타 연패를 삼 연승으로 갚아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다만 도쿄돔에서의 타격이 영 좋지 않다는 게 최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팔 회 말의 위기를 막아낸 게 대단히 컸습니다. 정리합니다. 니시 준야는 그야말로 도쿄돔만 가면 엄청난 호투를 해대는 투수입니다. 이번 경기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스가노 역시 도쿄돔에서 강점을 보여주는 흐름은 변함이 없습니다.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불펜의 안정감은 한신이 조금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